이게 보시면 살짝 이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살짝 있는데, 중요한 게 여러분들 차가 일단 굴러가는 어떤 제품이든지 뭐 외관이 될 수 있겠고요. 여러분들 타고 다니는 어떤 뭐 바퀴 달리는 거 되고, 그냥 혼자는 굴러가는 건 당연한 거죠. 자, 보세요. 자, 당겨보세요.
제가 타나요?
예, 아니요, 그냥 당겨보세요. 첫 번째 당겨보세요. 당연히 되죠. 바로. 자, 그럼 이제 제가 타겠습니다. 앞에서 찍으세요.
출발! 출발!
출발. 바로.
예.
자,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이제 한 바퀴 돌리고요. 당기는 건 당연히 되고요. 이제 다시 반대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. 잘 돌려보세요. 네. 차 한 바퀴 돌리세요. 자, 이렇게. 자, 이제는 이제 몸무게가 급수가 다르죠. 제 몸무게, 이런 140kg.
예. 와, 이거 되면, 예.
예, 현역 스모 선수. 예. <laughs> 그쵸, 스모, <laughs> 현재 스모 선수. 이게 되면은 앉으셔야 될 거예요.
예, 되면은 저 이거 타고 출근합니다.
예. 그래서 차고 출근해 밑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.
예. 아, 그냥 앉아버릴까요?
예, 예.
이렇게.
조심하셔야 돼요.
예, 가능하면 제가 이거 타고 출근하겠습니다, 이제.
네. 이렇게 이제 저기 뭐 여의도에서 여기까지 출발할 거예요.
오! 오!
갑니다.
오!
가죠. 자, 어디까지 갈 거야? 어디까지 갈 테냐? 그쵸? 자, 보면 그쵸?
가능겠어요?
이게 바로 주행이 가능한, 바로 주행까지 가능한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.
오!
자, <laughs> 힘 좋죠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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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세계, 신세계.
예, 그쵸. 이제 다시 딱 놓고, 여러분들 딱 이거 팔고, 이것도 팔거든요.
예.
다시 이것도 파는 아이템이에요. 다시 내려서 차만 멋지게 주행. 자, 차만 다시 주행하겠습니다. 조심하시고요. 네, 사람 이쪽으로 가세요. 괜찮아요. 네, 조심, 조심, 조심. 자, 조심, 조심. 아니야, 저 위험, 위험, 위험해. 그죠? 뒤로 빼시고요. 차가 하도 크다 보니까 여기 되게 짧잖아요. 그쵸? 올라갈 거예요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올라가면 안 돼. 잔디 보호야. 예.
아, 잔디보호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은데, 그래도 살살, 예, 예.
네, 이게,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있다라는 거.
예, 퍼포먼스 있다는 걸, 그쵸, 알려준 거죠. 예. 아, 좋습니다. 자, 퍼포먼스 짱이죠, 여러분들. 바로, 자. 아, 여러분들, 60만원대 이런 차 보셨습니까? 아, 엑스맥스 사겠습니까? 서밋 사겠습니까? 티맥스, 저 뭐냐, 익스플로러 사겠습니까? 바로. 자, 69만원짜리 차를 사겠습니까? 이걸 사겠습니까? 69만원짜리 서밋 사겠습니까? 이걸 사겠습니까?
저는 X를 사겠습니다.
익스 사겠습니까? 예, 익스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간접 광고는 아니고요. 예, 직접 광고. 아, 잠깐만요. 조심하세요. 자, 또 이동수단 이거 몇 천만원짜리로 알고 있는데, 예, 야구르트도 이걸로도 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자, 일단 다시 한 번 더 뒤로. 다시. 자, 멋진 차가 되었습니다. 자, 익스였습니다. 익스 바디만 바뀐 거고요. 아, 안에 보기로 했잖아요. 자, 안에 보기로 했는데 안에 뭐 특별한 거 한 건 없죠.
네, 아무것 그 순정 그대로고요.
순정인데 이 정도면 뭐 거의 뭐, 네, 네, 조금 더 신경 쓰면 되죠.
네. 구입하시면 저 번데기 나사만 조여주시면 돼요. 네.
역시 X 8000mm 배터리, 8000mm 배터리에다가 그냥 기본 진짜 순정이네요.
깔끔하죠?
아무것도 안 했네요. 차가 왜 이렇게 깨끗하죠? 저번에 한번 그 엄청나게 굴렸는데, 예, 물청소하고 방수니까 물청소도 했고요.
물청소를 한번.
그냥 순정이네요, 진짜 순정. 이쪽 갯뼈 쪽만 살짝 좀 저 하면 되죠. 밑에 이거 뺐네요.
네, 열려 있어요 지금.
아, 일부러 열리셨구나.
네, 보여드리려고.
예, 그쵸. 이거 빼가지고 나사만 조였다는 것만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일단은 바디도 멋지게, 안에는 빨간색인가 막 그럴 거예요. 근데 바디를 이렇게 이쁘게 하였습니다. 자, 기본 순정이에요, 여러분들. 순정인데 이렇게 좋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케이, 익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일본에서 오신 나카 はい,はいですね.
はい. 中村でした。はい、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。
오케이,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진짜 이렇게 싸고 좋은 차 없어요. 60만원대 최고 차인 것 같습니다. 오케이.